안녕하신가, 개백수랑이다. 공참각은 순식간에 거리를 좁힐 수도 있고 가담도 먹일 수 있으며 가드시 플러스 유프레임 이득을 통해 이지선다도 갈 수 있다. 또한 공중판정이라 상대방의 하단 공격이나 짠소를 개씹어버릴 수 있다. 그러나 횡이동에 약하다는 큰 단점이 있는데 이로 인해 순식간에 뒤를 잡힐 수 있다. 그래서 호민기와 같이 쓰는 것이 상당히 효율이 좋다. 사용 시 웬만하면 횡이동을 하지 않고 상대가 가드할 것이 뻔한 상황에 쓰는 것이 좋다. 참각 패턴 일. 공참각 미들 클레이머. 공참각 이후 이득 플러스 유 프레임을 이용해 미들 클레이머를 쓴다. 절대 판정인 미들 클레이머를 써서 상대방의 횡이동인 않기를 견제하는 것이다. 호민기 미들 클레이머가 저기서 카운터 히트가 난다면 벽광이 일어나고 벽홈이 가능해진다. 또한 하단 무적인 상대방의 컷킥을 봉인할 수 있다. 이. 공참각 공참각 공참각이 상대방이 굳은 것 같다면 한 번 더 써준다. 상대방은 호민기를 의식해서 함부로 내밀 수 없는 상태, 즉 망부석 상태인데 이때 공참각을 한 번 더 먹여줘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해준다. 특히 상대방이 코너로 몰린 상황에서 써주면 더 좋아한다. 이후 공참각을 한 번 더 본 상대는 공참각을 예상하고 내밀다가 미들 클레이머의 카운터가 날 수 있다. 물론 횡을 쳐봐야 어차피 미들 클레이머는 절대 판정이다. 호민기이므로 아름답다. 한마디로 연속 공참각으로 가드 데미지를 계속 먹일 수 있고 이것을 미들 클레이머와 위주로 사용 가능하다. 삼. 공참각 발목. 공참각 이후 이득 플러스 유프레임을 이용해 발목을 쓴다. 절대 판정이다. 상대방의 망부석처럼 굳었을 때 쓰면 좋다. 이후 개백수랑의 발목 패턴을 쓰면 좋다. 그러나 하단 무적인 상대방의 컷킥에 약하다. 사. 공참각 투압쓰리. 유심치의 요불이나 샤오의 손날치기처럼 예외적으로 빠른 프레임의 기술을 가진 캐릭터들에게 유효하다. 거기에 대한 파해법으로 그들은 상단 무적 기술을 쓰겠지만 그때는 공참각 또는 길로틴이 통하게 된다. 오. 공참각 벽홈.
피에스 요시미츠 이오불이나 샤오의 손날치기를 깨는 법은 일단 그들이 그 기술을 쓰는 타이밍을 예상해야 하고 그 타이밍은 대부분 경직기 다음이다. 경직기 이후 왼 자세인 기술은 two up three, 경직기 이후 오른 자세인 기술은 two three를 하면 된다. 그러나 그들은 경직기 다음에 이오불이나 손날치기만을 쓰지 않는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이상. 제발 구독해.